자, 오늘은 9월 30일 3분기의 마지막 날이었는데 코스피 쪽에서는 분기 윈도우 드레싱이 살짝 나온 듯 하고요. 코스닥에서는 그런 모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실 윈도우 드레싱 효과를 기대하기에는 9월달 장세 그리고 8월달 장세가 계속 내리막을 걷는 장세가 아니었기 때문에 윈도우 드레싱 효과가 굳이 나와줄 이유는 딱히 없어요. 윈도우 드레싱이라는 것은 한 달 혹은 분기 혹은 단기 연간으로 기관들의 펀드 성적들을 높이려고 일시적으로 높이기 위해서 마지막 날에 억지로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들을 얘기를 하는 건데, 6, 7월 달이었으면 모르겠는데 8, 9월 달 흐름상 굳이 윈도우 드레싱 효과가 없어도 충분히 반등을 만들면서 마감을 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모를 윈도우 드레싱 효과는 코스피에서 그나마 조금 나타난 거 정도. 근데 코스피도 최근에 많이 눌렸기 때문에 자연 반등일 수 있고요. <coughs> 오늘 같은 경우는 현물과 선물에서 너무나 뚜렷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코스피와 코스닥에서도 뚜렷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오늘 간단히 이런 차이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특이 종목들 몇 개만 살펴보고 마감을 할 건데요. 오늘 일단 선물 옵션 시장에서, 그러니까 파생 시장에서, 특히 선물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매수가 뚜렷하게 진행됐고 개인과 기관들의 매도도 뚜렷하게 진행됐습니다. 반면에 코스피 시장에서는 너무도 뚜렷하게 개인들이 팔았고요. 그러니까 개인들은 또 코스닥을 또 뚜렷하게 샀어요. 이게 전체적으로 뭔가 오늘 투자 주체가 뚜렷한 포지션을 보였습니다. 잠시만요. 네, 뚜렷한 포지션을 보였는데 이 차이를 제가 메모를 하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잠깐, 이게 왜 안 켜지냐. 자, 개인들과 기관들, 평균적으로 외국인들 이렇게 합쳐서 어떤 뚜렷한 포지션을 보였냐. 일단 개인들은 코스피를 그냥 오늘 하루 종일 매도 포지션을 보였죠. 이건 다 확인이 되실 겁니다. 각자. 코스닥은 하루 종일 매수 포지션. 그냥 우리는 사실 어떤 종목을 이거 좋아, 이거 좋아서 매수해. 이거 근데 코스피 코스닥을 잘 안 따지고 일단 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신기하게도 개인과 이런 코스피와 코스닥의 포지션 차이가 극명하게 난다는 것은 이거는 개인들이 선택할 문제가 아니에요. 개인들은 골라서 하지 않는다. 골라서 하는 게 아닙니다. 즉 개인들 나 오늘 코스피는 매도하고 코스닥은 사야지 이렇게 해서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없어요. 다들 그러시잖아요. 나는 오늘 코스피를 팔고 코스닥을 사겠어, 이렇게 생각해서 하시는 분 계세요? 아니요, 절대로 개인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개인들이 토탈에서 모인 것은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면 그럼 누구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건가요? 반대 주체에 의해서 저렇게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외국인들, 기관들, 코스피의 반대 포지션은 오늘 기관들이 뚜렷하게 보였는데 개인들의 반대 포지션을 취할 수 있는 건 기관이나 외국인 두 개의 주체밖에 없잖아요. 기관들의 오늘 코스피 포지션은 무조건 매수였어요. 그러니까 기관들의 포지션에 의해 개인들이 매도가 되는 거예요. 즉 기관들이 사주기 때문에 그 종목은 올라가니까 개인들은 내가 갖고 있는 비중을 올라가는 쪽에 시장도 불안한데 던지고 싶어해. 그런 것들이 발생을 계속 전국적으로 일어나면서 코스피는 자연스럽게 개인들이 매도 포지션을 잡히는 겁니다. 외국인들은 뭐 관망세를 했네요. 그냥 뭐 보합 수준에 있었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그쵸? 개인들은 절대로 이걸 선택해서 하지 않아요. 일부 특수 개인들 말고 몇 명의 말고 일부 말고요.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코스닥은 너무나 뚜렷하게 오늘 개인들이 매수 포지션을 취했어요. 자, 보시면 매수 포지션을 취했습니다. 반대로 개인과 반대 포지션에 있는 코스닥에서 매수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개인들이 코스닥을 매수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 주체는 누구였나요? 외국인과 기관이 골고루였습니다. 오늘은 반대 포지션에 있는 기관과 외국인이 반반씩 나눠서 팔았기 때문에, 이 팔았기 때문에 떨어지게 되고, 떨어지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을 기관 외국인들이 팔았기 때문에 코스닥 펀드라든지, 왜냐하면 펀드는 구성해서 골라서 팔 수가 있잖아요. 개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지만 기관 외국인들의 코스닥을 구성하는 종목들을 팔았기 때문에 떨어졌고, 그 떨어지기 때문에 개인들은 내 종목 떨어지네, 아이고 이거 추가 매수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걸어두고 그 걸어둔 게 자연스럽게 사지면서 개인들이 순매수가 잡히게 된 겁니다. 사진 게 더 많다는 거예요. 사진 게 얼떨결에 사진 거. 내가 여기까지는 설마 잡히겠어? 혹은 잡히면 좋겠다 라고 생각한 최대의 범위까지 많이 나왔을 겁니다. 매수가 개인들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부담스러워요. 며칠째 지금 부담을 느끼고 있어요. 이 부담이 어떻게 작용할지는 오늘 아침에도 보면 아시겠지만 투매가 나오고, 이제 투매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개인들은 샀기 때문에 더 한 번, 한두 차례 더 투매가 나올 가능성이 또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요렇게 코스닥 코스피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 주체가 오늘은 뚜렷하게 갈리는 날이었고, 여기에 선물까지 가미를 하자면, 선물까지 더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외국인들, 이건 오늘 선물 중요한 날이었죠. 외국인들의 선물 포지션 이거 어디 갔냐? 선물은 개인들이 오늘 매도 포지션을 꾸준히 잡았고요. 기관들이 선물 매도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당연히 외국인들은 오늘 하루 종일 선물 매수의 강도를 높였다는 거예요. 일단 요 정도만 살펴보고, 오늘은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선물이든 매수 주체 매도 주체가 서로 간에 뚜렷하게 갈리는 날이었지만, 기관 외국인들은 그거를 전략적으로 골라서 할 수 있는 입장이고, 왜냐면 펀드들을, 코스피를 구성하는 펀드들, 코스닥을 구성하는 펀드들, 코스닥 바이오 대형주를 구성하는 펀드들 다 각각 따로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콕 집어서 건드리게 되면 이런 현상들을 나타낼 수 있고, 개인들은 내가 가진 종목 중에서 오늘은 코스피를 팔 거야, 코스피를 살 거야, 혹은 코스닥을 팔 거야, 코스닥을 살 거야, 이렇게 해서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투자 주체의 방향성은 개인들을 보지 마시고 기관 외국인 쪽에서 보시면 됩니다. 대체 뭘 사는데 집중했고 뭘 파는데 집중했냐. 외국인들의 힘이 강한데 외국인들은 대체 오늘 뭘 사는데 집중했냐. 선물을 사는데 집중했다. 그쵸? 선물을 사는데 집중했어요. 일단 선물의 포지션, 현물은 지금 관리 안 해. 현물은 별로 오늘 관여 안 했잖아요. 코스피, 코스닥은 매도했고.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어떤 식으로 가든 개인들이 오늘 코스닥을 사고 할 거야? 그러면 우리는 팔게. 일단은 현물에서 뒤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럴 만한 시장의 내용이죠. 주말 사이에 사실 좋은 내용이 하나도 없었어요. 트럼프 탄핵 이슈가 생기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간 시장 조정이 일어나고 있는 건데, 미국에서 출발한 주말 사이에 이렇다 할 전환점을 찾지 못했어요. 내용이 좋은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탄핵의 불을 좀 더 강하게 지필 뿐이었죠. 현실적으로는 어려워요. 현실적으로는 어렵습니다. 하원에서 올라와도 상원으로 가더라도 공화당 쪽이 우세하기 때문에 일단 의석수 자체가 현실적으로는 어렵습니다. 탄핵이 이루어지는 그 원리에 대해서 사실 탄핵을 규정짓고 있는 어떤 것은 없어요. 이러이렇게 이런 위법을 하면 탄핵을 할 수 있다, 이런 규정은 없습니다. 표결을 하잖아요. 표결을 해서 발의가 된다면 표결을 해서 헌법재판소로 가잖아요. 우리나라의 경우는. 근데 이 표결에서 우위를 점하려면 어쨌든 현재 여당의 그걸 동의를 해주지 않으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쉽게 말해 우리 편에서도 등을 돌리면 정말 탄핵 이슈는 현실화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도 헌법이 생긴 이래 처음으로 지난번에 탄핵이 됐던 거잖아요. 우리 편에서도 등을 돌리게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탄핵은 일어나기 어렵다고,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보시면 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떤 위법을 했다면 그것 때문에 그 법을 위반해서 탄핵이 되는 게 아니라 그 말도 안 되는 위법 때문에 우리 편에서 등을 돌리기 때문에 탄핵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규정할 수 있는 게. 근데 미국에서는 일단은 지금 등을 돌리고 있는 뭐 그런 여당이 의원이 지금 거의 뭐 드러나지 않고, 모르겠어요. 혹시 드러나지 않는 정도? 등을 돌릴 이유는 없다고 보는데. 예. 어쨌든 이런 실제로 현실화될 확률은 극히 낮다고 보고, 그래서 증시 하락 조정은 제한적이라고 보는 겁니다. 단기적인 이슈라고 보는 거예요. 미중 무역 전쟁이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런 상황인데 주말까지 이거를 뒤집을 수 있는 어떤 내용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단기 조정은 불가피한 상황이고, 어차피 그것 때문에 하락하는 거는 불가피한 거고, 미국 증시가 다시 하락하다가 어떤 강한 상승 전환이 필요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걸 통해서 아, 이 이슈는 일단락됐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고, 그게 금요일 밤에 미증시, 우리나라 시간으로 금요일 밤에 미증시는 사실 하락이 좀 강했어요. 1%가 넘었으니까. 근데 지금 현재 기준 9월 30일 현재 시간 오후 3시 49분 이때 기준으로 나스닥 선물은 0.5%대 상승입니다. 이 분위기를 이어간다면 나스닥은 갭상승해서 양봉으로 뻗어 올라가서 1%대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일단 높을 수 있다고 봅니다. 어찌됐든 탄핵 이슈는 이렇게 하고 단기적인 이슈로 제한적인 하락에 그칠 것이다라는 전망에 외국인들은 일단 선물 진입을 강하게, 그리고 옵션도 여전히 포지션을 지금보다는 나은 상황에다가 베팅을 하는 거고요.
이런 상황들을 볼 때 사실 그렇게 하락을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도 2시 반, 어제도 금요일도 2시 반, 목요일도 2시 반 기점으로 밑꼬리를 달면서 끝나요. 자꾸만 자꾸만 2시 반만 되면 끌어올리면서 끝납니다. 그리고 다음날 또 내려가요. 이런 것들을 지금 반복하면서 개인들을 희망을 줬다가 다시 무너뜨리고 희망을 줬다가 무너뜨리고 이런 작업들을 지금 반복하고 있고, 그걸 의도하지 않았든 의도했든 상관없어요. 개인들은 그렇게 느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개인들이 느끼고 있는 그 감정이 결국에는 증시의 움직임이 될 겁니다. 개인들은 지금 쉽게 주식을 굉장히 지금 쉽게 하고 있지 않아요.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공포감에 지금 휩싸여 있어요. 이 상황이, 개인들이 공포감을 느낀 이 상황이 계속 줄곧 그 개인들이 느끼는 대로 가지는 않을 겁니다. 많은 종목들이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공포스럽게 떨어뜨려 놨던 종목들, 심지어 내용 어떤 조국 테마주로 일컬어진 이 화천기계만을 보셔도 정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정말 보시면 화천기계 볼까요? 최근에 어떤 그 움직임을 보세요. 여기 요날, 그다음 요 시즌, 다 요 시즌, 이게 다 이슈거리가 있는 시기였잖아요. 그쵸? 수사 과정. 그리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고, 또 여기는 이제 재료 소멸 과정. 그 다음에 최근에 서초동에서 집회하고 있는 이슈거리로 또다시 오늘 상승 포지션 잡고, 또 관련주 하나가, 삼보산업이 하나가 무너지면서 여기에 몰려버리는 현상까지. 개인들이 느끼는 감정 그대로 항상 같은 방향으로 진행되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망가진 종목들 제외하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이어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 특징 종목들 몇 개만 소개를 말씀해드리려고 하는 게 여기서 바로 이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개인들의 심리를 역이용할 수 있는 시장인데, 즉 공포감을 살 수 있다는 시장입니다. 개인들이 공포감을 우리는 매수할 수 있어요. 개인들이 공포감을 사자는 겁니다. 그런 게 지금 외국인들이 이미 그런 행동을 보이고 있고요. 외국인들은 지금 개인들의 공포감을 사고 있어요. 미리 투자를 하는 겁니다. 개인들의 공포감에 투자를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선물 옵션 시장을 통해서. 근데 일부 특정 종목들은 안 통합니다. 피해야 돼요. 공포감이 생기면 튀어야 돼요. 설령 그 극단적인 상황까지 내가 보유를 했다고 한들 어떤 구간에서든 도망 나와야 됩니다. 어떤 종목들이 있죠? 항상 말씀드리는 대국민 문자화 종목.
너도 사고 나도 사고 누구나 살 수 있게 뿌려지는, 철수 엄마가 사고 영희 엄마가 사고 철수 엄마의 친구가 사고 영희 아빠가 사고 영희 아빠의 친구가 사고 술자리에서 회자가 되고, 야 이거 내가 문자 받았는데 술 먹다가 이거 문자 받았는데 야 너 이거 돈 있냐? 주식 좀 살래? 안주거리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은 기피를 해줘야 됩니다. 공짜 심리를 버리셔야 되죠. 그거는 나한테 일면식도 없는 공짜 선물을 그 누구도 주지 않아요. 그게 어떤 거냐? 그런 종목들 왜 조심해야 되냐? 지금 에스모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에스모는 안 그럴 줄 알았죠. 말도 안 됩니다. 에스모고 뭐고 삼성전자가 대국민 문자, 아 삼성전자는 또 아닐 수 있겠고 시가총액을 봤을 때, 자 에스모의 경우는 대국민 문자주가 뿌려졌을 당시에 야 그래도 에스모는 시가총액이에요. 이 정도면은 기존에 6천억, 5, 6천억 되었는데 6천억 정도면은 6, 7천억이면은 사실 대형주인데, 아무리 대국민 문자가 뿌려졌다고 한들 얘가 그렇게 무너지겠어? 무너집니다. 문자를 내가 공짜 문자를 받았어요. 이게 좋고 이거 몰빵하세요라는 공짜 문자를 받았어요. 무작위 문자, 랜덤 문자를 받았어요. 그러면 그 받은 시점에서 내가 언제 받았는지 몰라요. 제일 먼저 받았는지 제일 늦게 받았는지 몰라요. 나만 받았기 때문에. 근데 그냥 내가 받은 시점에서 아, 마이너스 70%는 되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무조건 계좌는 지킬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10,000원에 무작위 문자가 왔어. 아, 70% 빠지면 이거는 한두 달 뒤면 3,000원 가 있겠구나. 이렇게 그냥 무조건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10,000원에 문자 왔네. 3,000원은 가 있겠구나. 에스모 7,000원에 문자 왔네. 30%만 남기는 2,000원대는 가 있겠다는 겁니다. 지금 2,000원대 왔잖아요. 아무리 이게 대형주건 소형주건 중형주건 상관없어요. 이런 종목들이 나중에는 이름을 쓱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 회사 날려버리는 거예요. 주식 팔고 넘기고 끝내는 겁니다. 회사는 잘 돌아가고 있어요. 회사는 잘 돌아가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주식은 다른 회사 사명 바꾸고 넘어가 버립니다. 최대 주주가 변경되기도 하고 겉 껍데기만 남은 회사 주식을 작전을 통해서 끝내버리는 경우입니다. 타겟이 돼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리켐 이름 바뀝니다. 자, 리켐이라는 종목이 타겟이 됐어요. 리켐 요거 작업하기 딱 좋겠네. 재료 관리 종목 탈피. 아, 멋있는 재료야. 사람들한테 관리 종목 탈피 이슈 붙여가지고 문자 보내면 야, 관리 종목인데 관리 종목 탈피가 된대. 야, 이거 되게 좋겠다. 사자. 문자 이거 관리 종목 탈피되면 급등한대. 그런 이슈 붙이기 좋을 만한 것들을 선별해서 타겟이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먼저 선매집 작업을 다 끝내버려요. 그러고 나서 끌어올리면서 그런 꼬시기 현상들, 꼬시기 상황을 보여줍니다. 진짜 올라가네. 진짜 올라가네. 추천하고는 올라가네. 그런 모습들을 자꾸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누군가 사기 시작하면 아, 요거 조금 이제 개인들이 좀 사주는구나. 거기다 계속 야금야금 팔아버립니다. 그러다가 그 물량이 다 소진이 되면 덜커덩 폭락을 시켜버리고 급락을 시켜버리고 혹은 중간중간에 밑골을 잡으면서 기회를 줘요. 아, 아직 그래도 희망은 있어. 요거를 전달해주는 어떤 주체들은 무엇을 위해 하는지는 그들만 알겠지만 요럴 때마다 아, 요거요? 세력이 지금 잠깐 예를 들어 뭐라고 할까? 요런 게 있으면 요 정도의 흐름을 보인다. 아, 기존에 먼저 하던 세력이 있다면 잠깐 매도를 했는데 새로운 세력이 주워 담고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한다는 거예요. 그냥 갖다 붙여주는 거예요. 그냥 안심하라고, 안심하고 사세요예요. 그냥 안심하고 사세요. 그래야 이게 그동안 여기서 끌어올렸던 주체들이 다 팔고 나가니까 너님은 그냥 사주세요 이겁니다. 제발 좀 받아주세요. 한 명이라도 더 사야, 한 명이라도 100만 원이라도 더 사야 그 100만 원치라도 더 팔 거 아닙니까? 안 그래도 거래량 없는 종목인데. 그런 식으로 꼬드깁니다. 이유를 갖다 붙여요. 요런 날은 아, 오늘 드디어 새로운 세력이 오늘부터 매집하기 시작했나 봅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줘요. 이런 거는. 왜? 그래야 사람들이 아, 믿고 더 사거든요. GV 때는 안 그랬나요? GV 때? GV 때 엄청 심했지. 이거는 카톡방이 몇 개였는지 모를 겁니다. 엄청나게. 그런 아무것도 모르는 개인들 모여다가 만든 카톡방이 수십 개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계속 꼬드기죠. 자, 세력이 잠깐 물량을 모으기 위해서 떨어뜨리는 겁니다. 다시 주워 담을 겁니다. 역시 주워 담죠? 역시나 사세요. 계속 반복합니다. 이런 것들을 반복해요. 결국엔 뚝뚝 떨어져서 하한가로 가서 가잖아요. 내가 추천받은 당시부터 70%는 빠진다는 이 기본적인 개념을 갖고 가신다면 절대로 당할 일 없어요. 6,000원, 7,000원이다? 1, 2,000원대 간다는 거고. 리켐 6,000원대다? 얘도 2,000원대는 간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리드 단시간에 여기서 70%가 뭐야? 더 빠졌죠. 이런 것들이 지금 천지예요. 화신테크 마찬가지.
결탁해가지고 7,000원에서 2,000원 70% 다 빠져버리잖아. 제발 좀 조심해주세요. 아직도 심지어 제 방송을 듣고 있는 분들은 절대로 당하지 말아야 되는 건데도 갖고 계신 분들이 한두 분 계시다는 게 정말 속이 상해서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거 혹시 못 들으실 수 있고 그 전에 말씀드린 거 혹시 못 들으실 수도 있으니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해요. 이게 지키고 일단 지켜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지킬 수 있는 건 지켜내야지. 내가 도저히 예상치 못해서 나오는 거 이런 거는 어쩔 수 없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지킬 수 있는 건 지켜야지. 뻔한 것들은. 에스모, 에스모 머티리얼즈 이렇게 큰 종목들도 가차 없습니다. 끝나는 것들은. 10종목 중에 10종목이 다 그럴 수 있다고 보시고 시간 차이가 좀 있을 거예요. 대신에. 그러나 관심 갖지 마세요. 관심 가져야 될 종목은 상당히 많습니다. 시장에 2300개 중에 2200, 300개 중에 우리가 관심 갖고 매매를 준비해야 될 종목은 지금 저런 게 아니에요. 앞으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앞으로 크게 갈 수 있을 만한 종목에서 자꾸만 중간중간에 매매를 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내가 혹시나 놓치더라도 빠져나올 구석이 다 생겨버려요. 그게 시간이 길어질지언정. 그리고 그 시간 사이에 만약에 문자 종목으로 채택이 되거나 혹은 다른 악재가 생기면 거기선 대응은 무조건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 내용 없이 거래 없이 시장 따라 그냥 얘가 예를 들어 한 3개월 뒤에 좋은 내용이 있는데 그 전까지는 거래 없이 안 움직이는 경우도 많아요. 거래 없이 줄곧 하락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땐 계속 판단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얘가 과연 이렇게 그냥 무너지고 말 것인가? 3, 4개월 뒤에 어떤 내용들이 있어서 혹은 얘 지금 연구 결과가 그때 발표되는데 바이오 같은 경우는 혹은 이거 중동 지역에 진출하는 게 막 이런 게 있는데 한 3개월 뒤에 진행이 가시적으로 보일라나? 성과가? 이런 것들을 회사 내용을 알아야 판단할 수 있겠죠. 정상적인 판단 속에서 하시라는 거예요. 저렇게 대국민 문자주 속에서 하시지 마시고 거기 있는 거 모두가 다 거짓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국민 문자는 다 속이기 위한 거니까 그 내용은 다 가짜예요. 리켐 이름 바꿨어요. 사명 이거 리켐이라는 회사는 그대로 살아 있어도 이 종목은 다른 데로 넘어갑니다. 리켐이라는 종목과 이제 리켐 회사랑 관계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리켐 회사는 정상적으로 돌아가 2차 전지 회사로 정상적으로 가고 있어도 얘는 다른 회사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이미 껍데기만 가지고 있는 거죠. 껍데기 그 내용을 팔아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 많아요. 중앙리빙테크 이런 것들도 중앙리빙테크 회사는 있어도 바이오 어쩌고저쩌고로 바뀌면서 다 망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이 다 그런 거에 해당합니다. 주식은 주식 장사를 통해 회사가 이렇게 보내버리면 이름만 바꿔서 그 회사랑 별도로 분리시켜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결론을 사명 변경으로 짓는다? 굉장히 위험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자 추천주는 아니지만 폴루스바이오팜의 경우가 그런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예요. 사면 변경 굉장히 많이 하고 폴루스바이오팜으로 끝을 내버린 겁니다. 암니스였잖아요. 암니스. 그 전에 GS 인스트루 이름 몇 번 바꿨어요. 결국에는 폴루스바이오팜으로 작업 마지막 불꽃 딱 튀어넘으면서 급락. 우리가 폴루스바이오팜을 정말 저는 폴루스바이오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던 시절이 있어서 굉장히 매매를 했거든요. 정말 아이고 폴루스팜, 폴루스바이오팜, 폴루스팜, 우리 폴팜, 폴팜 이랬거든요. 폴팜 여기 자료 남잖아요. 결국에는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해서 이날 딱 2만원 되는 순간 우리 다 팔고 도망가라 했어요. 2만원 찍고 꺾일 때 이때 다 도망가고 다 여기서 끝내시라 말씀드렸어요. 이날 7월 18일 2만원, 2만원 위 20,950원 찍는 날. 결국엔 사명 변경해서 끝내버린 겁니다. 그동안에 사명 변경을 많이 하고 나서 폴루스바이오팜으로 끝내버리고 회사 끝내버린 거예요. 이거는. 회생이 안 되겠죠. 2만원까지는. 그러니까 이런 메커니즘 전체적으로 쭉 보시고, 아, 주식은 정말 손쉽게 주는 게 아니구나. 정말 이런 내용들, 이런 메커니즘들을 계속 알아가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앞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배워가시면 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네. 마감 방송이라도 하루하루에 빠지지 않고 체크만 해보시면 지킬 수 있는 것들이 꽤 많이 있어요. 자, 오늘 요 정도로 마치고요. 좀 빨리 끝내려고 했는데 아유, 또 얘기가 길어졌습니다. 항상 이래요. 전달해주고 싶은 말씀 내용들이 항상 많기 때문에 또 길어졌는데 요 정도 시간 하루에 투자 못하면은 주식 관둬야죠. 그렇죠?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내일 말씀드리고요. 밤사이에 원래는 이제 돼지열병 관련된 내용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했는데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돼지열병주는 조금 뭔가 수상하다. 자꾸만 돼지는 죽어나는데 확진이 아니라고 한다. 서울 이남까지도 지금 의심신고가 들어와서 돼지들은 죽어가는데 확진이 아니란다. 뭘까요? 그럼 갑자기 돼지가 왜 이렇게 죽어나갈까요? 바이러스의 특징을 생각해보면은 추정을 할 수는 있어요. 의심은 해볼 수 있어요. 어떤 거? 지금 기술로 판단이 안 되는 어떤 내성이 생긴 바이러스가 내성이 생겨서 더 강해진 바이러스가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확산되는 과정 속에서. 만약에 진짜 그렇다 하면은 여기서는 이 관련주들을 어떻게 요리해야 되는지는 제가 다시 한번 내일이나 봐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결국에는 이슈 내용에 따라, 뉴스거리에 따라, 뉴스에 따라 종목들은 크게 움직일 겁니다. 크게 움직인다는 것은 아래로도 크게 움직일 수 있고 위로도 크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지금 아래로 크게 움직이는 구간이에요. 잘 관망하고 있다가 결정적일 때가 있을 겁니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종목 추려가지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